블루 아카이브!
키보더스
대운동회 황륜대제!
긴장되네요. 넘어지면 어떡하죠?
괜찮을 거예요. 자신감을 갖자고요.
어? 너희들도 나가는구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이번엔 이 멤버로 파티가 맺어진 거네요. 전투 status는 더할 나위 없을 것 같아요.
전투 status라니. 애당초 이 경기는 개인전이야. 우리 모두 라이벌이라고.
라이벌! 닌자의 이름을 걸고 질 수 없어요.
닌자인가요? 아, 굉장한 개성을 지니셨군요.
닌자는 민첩성이 뛰어나고 특수한 능력을 지닌 경우가 많아서 주목해야 할 직업이에요.
닌자는 주목을 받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
그러네요.
<laughs>
자, 슬슬 입장할 시간이야. 준비됐지?
네!
첫 상대는 저입니다. <laughs> 선생님의 행동 예측 데이터에서 가위바위보! 참, 참, 참! 이겼다. 계산대로야. 완벽해.
과연 유우카군!
그럼 나는 먼저 출발할게.
다음 상대는 이즈나입니다, 주군! 가위바위보! 참, 참, 참! 와, 좋습니다! 다음은 아리스입니다. 가위바위보! 참, 참, 참! 가위바위보! 참, 참, 참! 어? 허허허. 역시 용사라군. 또 만나자.
제 차례입니다. 지지 않을 거예요. 가위바위보! 참, 참, 참! 오! 해냈다! 이겼어요! 응? 응? 유우카 씨? 뭐 하고 계신가요?
아니, 생각보다 빨리 끝나서 여기서 기다려줄까 해서.
그랬군요.
하지만 히후미도 통과했으니까 이제 가볼까?
네, 그렇게 해요.
그럼 선생님, 다음에 또 봐요.
실례하겠습니다.
자, 주군! 다시 이즈나와 승부입니다. 가위바위보! 비겼으니 또! 참, 참, 참! 와, 또 졌습니다. 호호호, 용사여, 다시 만났구나. 너와 다시 만나기를 얼마나 기다렸던가.
아리스 공, 빨리 해야 해요. 네. 그럼 할게요, 선생님. 가위바위보. 참, 참, 참. 후후후. 다시 도전하거라, 용사여. 그럼 선생님, 아리스는 다음 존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나 혼자 남겨줬습니다. 주군 서두르죠. 가위바위보. 참, 참, 참. 가위바위보. 비겼으니 또. 참, 참, 참. 와, 또 졌습니다. 이제 이즈나 혼자이니까요. 바로 다시 합니다, 주군. 그럼 가위바위보. 참, 참, 참. 와, 이즈나의 승리입니다. 그럼 주군. <laughs> 닌닌.